이십구 평형은 삼억 삼천팔백구십삼만 원에서 삼억 팔천, 삼십삼 평형은 삼억 칠천칠백육십이만 원에서 사억 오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양주옥정린파밀리에는 대단지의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커뮤니티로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현재 첫 입주 평형별 조건별 좋은 가격의 추천 물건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양주옥정린파밀리에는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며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도 운행 중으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옥정 아이씨, 양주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이며 향후 칠 호선 연장 및 지티엑스 씨 노선 호재 수혜 단지입니다. 또한 양주옥정린파밀리에는 옥정 생태숲공원, 회암천을 비롯한 지구 내 다양하게 조성되는 공원들로 쾌적하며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습니다. 또한 상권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고 옥정 회천신도시의 중심이 되는 자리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단지 앞쪽으로 회암초등학교가 이십사 년 구월 개교 예정인 초품아 단지이며 향후 중학교도 개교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르름이 짙어지는 싱그러운 오월입니다. 따스한 오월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